그럼 생리통, 그게 일반적으로 생리통인지 아니면 진짜 문제가 있어서 생기는 통증인지를 좀 감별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안녕하십니까. 아프지 마쇼의 어, 닥터 준스 김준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프지마쇼의 닥터준스 조준호입니다.
아, 오늘은 어, 생리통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어, 저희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의 구십 퍼센트는 여성분이신데, 그런 여성분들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공통적으로 생리통을 가지고 있으시다는 거죠.
네.
뭐 강하게, 어, 아주 세게 생리통이 오시는 분들도 있고 약하게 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우리가 보통은 악성 생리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굉장히 심한 생리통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 생리통이 왜 생기는지, 어, 어떻게 해서 생리통을 좀 극복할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생리통 자체만 바라보다 보니까 대부분 뭐 진통제라든지 조금 더 나아가서는 뭐 피임약, 조금 더 나아가서는 뭐 임플라논 같은 뭐 루프를 낀다든지 이런 대처하는 그 증상에 맞춰서 대처하는 이 방법들만 선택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생리통뿐만 아니라 옆에 곁다리로 끼어있는 증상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음.
예를 들면 뭐 구역질이 나고 뭐 구토가 나고 뭐 허리 통증도 있지만 뭐 피로감도 심하고 식은땀도 나고 뭐 설사가 나오기도 하고 변비가 심해지기도 하고, 따지고 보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저희가 중요시 생각하는 자율신경계 증상이 대부분 들어있다고 봅니다.
네. 음.
그래서 일단 자율신경 이상이 저변에 깔려있는 상태에서 생리 시에 나타나는 통증이 생리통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조금 조심해야 될 게, 그럼 생리통, 그게 일반적으로 생리통인지 아니면 진짜 문제가 있어서 생기는 통증인지를 좀 감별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일단 생리통은 생리할 때 나타나는 통증이 생리통입니다.
그렇죠. 생리통이죠.
그래서 만약에 그게 뭐 일주일 이상 간다거나 아니면 생리통이 점점점 심해진다거나 생리가 아닌데 통증이 나타난다거나 없던 생리통이 나타난다거나 아니면 통증이 있으면서 어떤 질 분비물들이 뭐 냄새가 심하다거나 그런 경우면 반드시 골반 내 장기에 대한 검사를 먼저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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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골반 내 장기 검사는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
근데 골반 내 장기를 좀 볼 때는 첫 번째는 이제 초음파가 있겠죠.
초음파가 제일 간단하겠죠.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질내 분비물들이 많다고 하면 그 분비물에 대한 검사가 있겠고, 조금 더 나아가서는 씨티 같은 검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음. 음. 네.
그 생리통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뭐 근육통처럼 이게 뭔가 통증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렇죠.
통증의 원인이 아까 자율신경의 문제라고 하는데, 이 자율신경의 문제가 도대체 어떻게 해서 생리통을 유발하게 되는 건가요?
난포가 우리가 수정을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 배란 이후의 과정에서 자궁벽을 이렇게 두텁게 만들죠.
음.
근데 이제 그 수정이 일어나지 않으면 그 자궁벽이 무너지면서 거기에 생기는 어떤 혈들이 생리혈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궁 내막이 떨어지면서 출혈을 동반할 때.
그렇죠.
아, 네.
근데 그 생리혈들을 배출을 해야 되는데 자궁은 이만한데 입구, 자궁 경부는 굉장히 좁단 말이죠.
음. 음. 네.
그걸 밖으로 빼내기 위해서 자궁 근육이 수축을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그 프로스타글란딘이 자궁 근육을 수축을 시키면서 생기는 그 허혈성 통증이 생리통입니다.
네.
그 자궁이 굉장히 수축을 하기 때문에 그 안에 그 근육통도 생길 수도 있지만 근육으로 지나가는 혈관이 압박을 받으면서 혈액순환, 산소 공급이 안 되면서 생기는 그런 통증들이 생리통이 되겠습니다.
음. 음. 음, 그렇죠. 혈액순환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어, 이런 것들이 많이 관여가 될 것 같은데, 그 혈액순환을 조절해 주는 게 또 자율신경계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그러니까 자율신경이, 어, 생리통의 여러 가지 측면으로 이제 관여가 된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일단 이런 두 가지 관점을 조금 볼 수 있어요.
음. 음.
첫 번째는 아까 말한 프로스타글란딘이 많이 생기는 상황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일상적으로 보다 프로스타글란딘이 너무 많이 생기면 자궁을 너무 많이 수축을 시키면서 통증을 쉽게 유발시킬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 더욱 중요한 거는 이미 자궁이 수축이 돼 있는 경우에 그걸 더 짜버리니까 통증이 심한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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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첫 번째, 프로스타글란딘이 더 많이 생기는 경우면 프로스타글란딘이라는 게 어디서 만들어지는지를 봐야 되는데 보통 오메가식스에서 나오죠.
오메가식스에서 나오죠.
예, 그래서 오메가식스를 많이 복용하는 경우에 그 프로스타글란딘이 훨씬 더 많이 생성이 되면서 통증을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네. 음. 음.
근데 오메가식스가 어디 있죠?
곡물에 많이 있죠.
그렇죠.
네. 사실 오메가식스를 일부러 찾아 먹진 않지만 우리가 주로 이제 곡물을 많이 먹으면서 오메가식스를 많이 먹게 되고, 또 그런 곡물을 먹인 사료를 섭취한 동물의 고기, 예, 지방 여기에서 이제 오메가식스를 많이 섭취하게 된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요즘은 다 사실 곡물로 대부분 키우지 않습니까?
그렇죠. 옥수수 사료 같은 거요?
옥, 그렇죠.
예.
옥수수 사료 이런 것들을 먹이니까, 어, 우리가 알게 모르게 오메가식스를 많이 먹게 되고 프로스타글란딘을 많이 생성하는 몸이 된다, 이런 거죠.
네네. 네.
근데 오메가식스가 프로스타글란딘으로 이렇게 나쁜 프로스타글란딘으로 이렇게 변하는 걸 막아주는 게 오메가쓰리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오메가쓰리를 좀 더 복용하셔라 이렇게 얘기도, 그렇죠.
그렇죠. 비율을 맞춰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비율을 맞춰주는 게 굉장히 또 중요하고, 어, 달맞이꽃 종자유라는 게 있거든요.
네. 어.
그것도 오메가식스인데 이건 오메가식스의 좋은 프로스타글란딘을 조금 더 만들어내 줄 수 있는, 어, 그런 종류의, 어, 영양제, 영양 성분인데요. 어, 이걸 같이 복용하시면 생리통에 도움이 많이, 어, 도움을 받을 수 있거든요. 어, 이걸 드실 때도 오메가쓰리를 같이 드시면 훨씬 더 이제 시너지 효과가, 어, 같이 날 수 있다.
네.
그래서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아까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게, 그럼 그 자궁의 근육을 이미 수축시키고 있는 현상들은 어디서 나, 나타날까요 봐야 되는데, 등과 허리 사이인 그 흉추 십 번과 요추 일 번이 하는 역할들이 있습니다.
음. 네.
걔 역할은 무슨 역할이냐? 앉아 있을 때 가장 압박이 많이 받고, 그리고 움직임이 바뀌기 때문에 굉장히 로딩이 많이 걸리는 곳입니다.
압박을 많이, 그렇죠. 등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렇죠.
근데 허리는 요렇게 생겼단 말이에요.
네.
요 곡선이 변하는 변곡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어, 잘 유지하도록 해야 되는데, 자세를 만약에 삐딱하게 이렇게 앉아있다, 아니면 뭐 삐뚤게 이상하게 이렇게 앉아있다, 그러면 그 변곡점이 무너지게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자세를 잘 유지하는 게 생리통을 예방하는 데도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허리 통증을 일으키는 게 가해자들이 머리 쪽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러니까 머리 위치를 어떻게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등과 허리가 거기에 반응해 가지고 보정을 하는데, 우리가 일자목, 거북목, 새우등이 돼 있으면 허리에 압박이 많이 가해지는 거죠.
아, 그렇네요. 음. 음. 네.
꼬리뼈도 마찬가지고.
음.
그렇게 되면 이미 신경이 예민해질 대로 예민해져 있어서 골반 내부에 있는 근육들도 이미 수축이 된 상태, 거기에다가 생리를 하면서 프로스타글란딘이 더욱 많이 나온 상황이 되면 악성 생리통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죠.
네. 음. 매우 높다.
네.
아, 그렇군요. 어떤 달은 괜찮고 어떤 달은 좀 심하고 이런 분들도 많단 말이에요.
네.
그런 것들도 어, 자율신경이라든지 프로스타글란딘 이런 것과 좀 관련이 있을까요?
제 생각에는 만약에 그렇게 변화가 있다면